오늘은 신가화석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공룡 발자국 화석이 있는 바로 상족암에 왔어요. 한번 보시죠. 어? 어? 이거 뭐죠? 지금 제 발 밑에 공룡 발자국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화석을 관찰하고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류를 하면서 우리가 화석의 특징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화석 관찰하기 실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실험을 하러 가 보겠습니다. 여러가지 화석 관찰하기 실험의 준비물입니다. 먼저 화석 표본, 그리고 돋보기입니다. 네, 먼저 여러가지 화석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석 표본은 삼엽충 화석입니다. 삼엽충은 옛날에 살았던 생물인데요. 살펴보면 모양이 마치 식물의 잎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머리, 가슴, 꼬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삼엽충은 큰 녀석은 방석만한 크기이기도 하다네요. 네, 두 번째 화석은 고사리 화석입니다. 이것도 실제 화석이고요. 어, 살펴보면 먼저 이 식물의 이 줄기와 잎이 잘 보입니다. 줄기 부분과 잎 부분, 그리고 잎맥이 보이는데 잎맥은 우리가 현미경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사리 화석의 현미경인데요. 잎맥이 잘 보이죠? 이렇게 주름 져 있는 부분이 잎맥입니다. 네, 잎맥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화석은 완족류 화석입니다. 이 화석은 조개와는 조금 다릅니다. 조개처럼 생겼죠, 근데. 그래서 조개와 비슷하게 생겼는데 실제로는 조개와는 다른 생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리조리 돌려보면은 조개랑 차이점이 있어요. 이게 아래 부분과 밑에 껍질 부분이 서로 똑같이 생기지 않고 다르게 생겼죠, 그쵸?
네, 그 다음 화석은 산호 화석입니다. 산호는 어, 바다에 사는 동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많이 뚫려 있는 모습이고 오늘날의 산호초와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리조리 돌려보면은 신기한 모습이죠. 네, 다음 화석은 암모나이트 화석입니다. 암모나이트는 옛날에 살았던 동물인데요. 달팽이와 비슷하게 생겼죠. 하지만 실제로 달팽이 껍질 안에 오징어 같이 생긴 이런 생물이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날 달팽이와는 조금 달랐을 거라고 사람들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네, 이 달팽이 껍질 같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물고기 화석입니다. 이 물고기는 오늘날 물고기처럼 생겼죠. 예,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자세히 살펴보면 어, 머리부터 이렇게 지느러미 그리고 꼬리 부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날의 물고기와 거의 흡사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물고기를 확대를 해보면은 현미경으로 이렇게 물고기 뼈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고 또 가시 그리고 이렇게 꼬리 지느러미 부분이 선명하게 남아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얘들아 안녕? 여기는 상족암이야. 공룡 발자국이 엄청 많다고 해서 찾아와 봤어. 우와! 이것 봐! 공룡 발자국이 진짜 많아. 이 공룡은 큰 공룡이었나 봐. 발자국도 엄청 크네. 생물이 생활한 흔적이 남아있는 것도 화석이라고 한대. 그래서 공룡의 발자국도 화석이래. 이 길을 따라서 공룡이 걸어갔나 봐. 쿵쾅, 쿵쾅. 공룡이 걸어가는 모습을 상상해 보렴. 오늘 화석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해. 그럼 안녕.
네, 이어서 관찰한 화석을 그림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선생님은 암모나이트를 어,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봤어요. 그래서 암모나이트의 이런 주름을 표현했고 달팽이 껍질 같은 이런 모습도 따라 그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암모나이트는 달팽이와 도대체 무슨 관계일까 궁금증이 생기기도 했고요. 어쨌든 이렇게 선생님은 암모나이트를 선택을 해서 그림으로 나타내 보았는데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을 선택을 해가지고 관찰을 한 다음에 화석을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 실험 관찰 백십이 쪽입니다.
네, 이제 관찰한 화석을 동물 화석과 식물 화석으로 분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물 화석은 우리가 아까 봤던 공룡, 삼엽충, 암모나이트, 산호, 물고기 이런 화석들이었고요. 특히 발자국 화석도 동물의 흔적이기 때문에, 또 알도 이런 동물의, 동물의 알이기 때문에 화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식물 화석으로는 고사리와 나뭇잎이 있었습니다. 자, 분류할 때 화석은 생성된 지 약 일만 년 이상은 된 것으로서 사람이 만든 것은 화석이 아닙니다. 이런 점을 유의해 주세요. 네, 지금 공룡 발자국 화석을 보고 있습니다. 이 공룡은 우리가 흔히 아는 요렇게, 요렇게 가는 애들이죠. 그쵸? 얘네 지금 발자국 한번 따라가 볼게요. 그러면 자, 따라오시죠. 뭐냐옹?